예, 세례를 받으면서 먼저 하나님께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들을 하나님 형상과 같이 만드신 것과 우리 인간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요소들을 적재적소에 준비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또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고 피를 흘림으로써 인간들이 지은 원죄를 사하게 해주신 것도 믿습니다. 이제 세례를 받는 저는 마태복음 28장 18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오셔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능이 내게 주어졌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가르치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을 성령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세례를 주며 무엇이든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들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보라, 내 세상의 끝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세례를 받는 저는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권능하심을 믿고 진리의 성경 말씀대로 믿고 영접하고 회개하며 구원을 받는 세례를 받겠습니다. 바라옵건대 항상 공의적 의를 중시하고 사랑을 실천하면서 순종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에게 세례를 주시고 복음인 교회의 목사님과 이 성전에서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간절한 기도로 소망하오니 받아주시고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재림 왕국이 증거될 때까지 광야를 거치는 복음인교회 목사님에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제대로 교육받아 하나님의 재림 왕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어린 양들을 교육, 양육할 수 있는 국제학교를 건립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기도합니다. 아멘.